네, 반갑습니다. 대돌입니다. 네, 비트 같은 경우는 일단 여러분들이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해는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지금 자리 같은 경우도 지금 반등이 살짝 나오곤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제가 이 자리 때 있죠. 이 자리 때 같은 경우는 이런 말들을 많이 하죠. 이 매물대만 지키면 흐름상 문제는 없다. 이 매물대만 지키면은 흐름이 깨진 게 아니다. 라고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그쵸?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흐름이 깨진 부분에 대해서 박스 여기 상단 매물대가 깨지고 다시 박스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 그림이기 때문에 어떤 매물대든 간에 지켰다고 해서, 지키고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흐름이 괜찮다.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 흐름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확실하게 매물대를 지지받으면 힘이 들어오고 패턴적인 부분을 만드는 거를 보고 상승적인 흐름을 찾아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일단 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은 있죠. 여기서 깨고 내려갔을 때 패턴적인 부분을 만들고 내려가는 게 아니라 단기 브레이크만 걸리고 쭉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이런 매물대 있죠. 여기 상단 매물대든 여기 하단 매물대든 간에 반등은 나올 수 있다고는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 반등적인 흐름이 의미적인 상승으로 연결이 되느냐, 그게 중요한데, 지금 여기서 만들고 있는 흐름들을 보면은 일단 여기 40K 부근 매물대는 중요한 매물대죠. 근데 여기가 깨진 상태에서 흐름을 만들고 있는 건데, 여기서 만드는 이 단기 패턴이 변곡이 되면서 흐름을 만들 수 있는 패턴이 있느냐, 그거를 생각해야 되는데, 일단 공부방 인원들한테는 이유까지 다 설명드리면서 일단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근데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자리 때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얘는 지금 이렇게 여기가 깨지고 올라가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기 39.3 전에 여기 상단 매물대를 지지받고 올라가는 부분에 대해서 이런 패턴을 만들고 올라가면은 변곡이 될 확률이 적어요. 이렇게 패턴 만들면. 얘는 혹시라도 여기 39.3 여기 상단 매물대 지지받고 올라갈 거였으면 이렇게 패턴 만들고 올라가면 안 됐어요. 그래서 공부방 인원들한테도 이 자리 때 얘는 어차피 여기만 지켜주면은 이런 40K 매물대까지는 퍼센테이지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올라타려면 얼마나 올라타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올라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올라타더라도 추가적인 힘이 중요한데, 얘 같은 경우도 여기를 뚫고 나서 뭔가 힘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기는 힘들죠, 아직까지는. 얘는 그 다음 매물대, 여기 매물대를 뚫으면은 그 다음 매물대가 41.8, 42K 여기 매물대인데, 지금 단기 매물대에서 저항도 받고 있기 때문에 힘이 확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기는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일단 공부방 일원들한테는 이 자리 때 말씀드린 게 얘는 이렇게 올라가더라도 언제든지 다시 꼬라질 수 있는 패턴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패턴 만들고 올라타게 되면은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제 관점으로 보기에는 변곡이 될 확률은 좀 적어요. 적습니다. 근데 얘가 혹시라도 흐름을 만들 거라면 일단 1차적으로 여기 41.8, 42K 뚫고 올라와서 힘적인 부분이 기본적으로 들어와서 얘가 여기 매물대를 뚫으면은 아, 그래도 40K 매물대를 올라탄 부분에 대해서 괜찮은 힘은 들어오고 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고, 그 다음 패턴까지 봐야 돼요. 어차피 얘는 올라가더라도 V자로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기 매물대를 뚫고 올라온다면 그 다음 패턴까지 좀 확실하게 보고 이런 매물대 깨지 않으면서 흐름 만드는지 체크하고 다음 패턴까지 봐야 상승적인 흐름을 찾을 수 있다는 거. 혹시라도 이게 의미적인 상승이 되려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이거를 조정으로 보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거는 조정적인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패턴을 다 봐야 돼요. 그냥 매물대를 지키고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아, 흐름이 괜찮다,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뭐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런 매물대 쳐맞고 내려가서 이런 매물대 깨고 내려가든, 기본적으로 여기 매물대 깨면은 이런 매물대 그냥 깨겠죠. 아니면은 뭐 추가적인 상승이 좀 더 나와서 뭐 40.8 이런 매물대 지키고 한 번 더 반등이 나와서 뭐 여기 매물대 다시 쳐맞고 내려가든 간에 일단은 이렇게 될 확률이 더 높아 보여요. 어떻게 되든 간에. 근데 얘가 혹시라도 다른 그림을 만들 거라면 무조건은 절대 없습니다. 무조건은 절대 없기 때문에 혹시라도 다른 그림이 만들 거라면 얘는 기본적으로 여기를 뚫고 올라가서 힘적인 부분의 패턴을 좀 보여주고 그 다음 자리에서 매물대 안에서 좀 패턴을 만들어 줄 겁니다. 거기서 뭐 올라가든 다시 떨어지든 그때 봐야 되고 패턴 다시 봐야 되고, 음. 근데 지금 알 수 있는 거는 원래 상황 자체가 흐름이 깨진 상태이기 때문에 좋지도 않고 여기서 만들고 있는 단기 패턴조차도 변곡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이다라고 보기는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그냥 예, 지켜봐야 됩니다. 지켜봐야 되고 혹시라도 말씀드린 좀 이런 매물대를 뚫는 힘이 좀 들어온다면, 여기 매물대를 뚫는 힘이 들어온다면 그래도 어, 다른 그림을 또 찾을 수는 있다. 근데 그렇게 될 확률이 지금 그렇게 크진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감사드립니다.